돌리 형 머리에 모기 물리면 물파스 바르냐고요? 안 발라, 야. 어우, 야, 근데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몸에 힘이 안 나. 왜 그러지? 뭔가 기운이 쫙 빠져가지고 그냥 뭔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? 코로나 검사해보세요. 야, 근데 코로나는 막 기침하고 막 난리를 쳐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그건 없어. 일정 그대로 따라간다면 기타산까지 앞으로 약 12일. 그러면은 기타산 나왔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얼마나 써야 하는지 다들 무서워한다고요? 님들 이거 FM으로 1000장 찍는다고 치면은 300인가? 근데 이제 진짜 존나 운 좋으면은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뽑겠지만은 나는 지금 생각하는 게 100, 200 생각하고 있어. 100, 200. 칸형이요? 그 운을 앞으로 다 땡겼어가지고 당일날에 저 터질 수도 있어. 이게 사람 일을 모르다 보니까 끝까지 가봐야 알죠. 결국에는 이걸 띄워야 돼. 근데 세상은 넓고. 아니 잠깐만, 카멘 5장 남았어? 아씨 어지러워.
도화가 커마 자랑해도 됩니까?
야, 에스더들이 화들짝 놀래가지고 칼 찌르겠어. 돌리님, 베마 글러브나 돌고래 무기 끼면은 무기 임팩트 커지는데 에스더 무기 임팩트도 커지냐고요? 야, 글러브를 끼면은 임팩트가 커졌어? 금시초문인데? 뭐 이거 끼면은 커진다고? 똑같은데요? 해골물이야, 해골물. 고대 무기로 보면은 다르다고? 한번 볼까? 오? 잠깐만. 야! 오, 그러네? 야, 뭐야? 아니 고대 무기는 이게 크기에 영향이 있어? 근데 에스더는 왜 아니 병 8강이요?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지금. 예, 지금 화폐거래소 얼마야? 와, 시세 괜찮은데 지금? 솔직히 6강은 쌀먹이라고요? 너 그래서 8강이냐? 야, 6강 쌀먹이란 너 뭐야? 너 템레벨 까? 아이디 불러봐. 씨발 게임에다 1억 때려박은 게 쌀먹이냐?
뭔 금가루 뿌린 2000살이요.
아 맞다, 100만원 결제해놔야 되지. 하루에 100만원씩 결제를 해놔야 돼. 이게 월 말에 골드를 싹 사야 돼. 이게 내가 저번에 그렇게 샀거든. 오늘은 짧게 하고. 아 근데 나 오늘 진짜 왜 이렇게, 오늘 나만 그런가? 아니 나 진짜 온몸이 뻐근해. 이거 왜 이러지?
갱년기 노돌리.
아니면 형도 나처럼 하루에 1시간씩 운동하자고? 하, 진짜 운동해야 되는데 요즘에 그 생각 들어. 진짜 운동 안 하면 이러다가 죽을 것 같아. 제가 여름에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이라는 걸 하면서 책을 읽으면서 하고 있거든요. 재밌더라. 약간 비트코인을 지금 게임하듯이 하고 있는데 아 재밌어요. 결과만 말씀드리면은 지금 80만 원이 한 400 됐습니다. 결국에는 지금 승률 한 70%?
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왜 벌린대?
왜 벌리냐고요? 그냥 존나 간단해요. 오를 것 같을 때 롱, 떨어질 것 같을 때 숏. 그러면 돈 벌립니다. 확률은 반반이야. 돈을 꼴거나 돈을 벌거나. 이게
형 신렘 열화 살 거면 지금 사는 게 낫겠지. 가격 더 오르겠지.
아 신멸이요? 근데 지금 신멸이 얼만데? 아, 오, 야, 65만 골? 멸화가 작년까지만 해도 한 7, 80만 원 하지 않았냐, 개당? 100만 원 정도였어. 아, 그런가? 야, 그럼 시세 많이 떨어진 거네. 지금 한 60만 원 돈 하는 거네, 그러면은. 100만 원 주고 먼저 맞춘 사람들은 키키.
그게 나야.
불쌍하다.
놀랍게도 이 중 몇 개는 아직도 리퍼의 잔재. 결국에는 뭐 맞추려면은 맞추는 게 낫죠. 뭐 시세 떨어질 것 같다 올라갈 것 같다 하면서 안 사면은 영원히 못 사는 거지. 그렇게 따지면은. 돌린이 혹시 MBTI T냐고요? 전 그거 몰라요. 그게 뭔데? 난 MBTI 그 너무 인싸 용어야. 나 진짜 너무 괴로워. 탈모요? 이씨. 네즈코짱 가와이네 우리 네즈코. 야 근데 진짜 여기다가 아브렐 뿔 달아놓으면은 그 네즈코 각성 모드 딱 그거겠다, 그지? 영지 아바타에 뿔이 있다고? 아바타 떴나요? 새로 나온 거? 그 이쁜 거 맞냐? 저번에 나온 후드티보다 이쁜 게 있다고요? 어이 씨발 가봐야겠는데? 바로 간다. 뭔데? 이거야? 오! 이야 뭐야 이거? 요번에 나온 거라고 이게. 이쁘네. 어? 아니 잠시만, 헬가이아 이거 뭐야? 아니 이거 아브렐 뿔보다 훨씬 더 깔쌈하게 이쁜데? 헬가이아 뿔은 좀 사야겠는데? 네즈코가 이거 쓰려면은 여기에 이렇게 그 무슨 그 사스케 그 무늬 마냥 그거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달 수가 있나 이게? 얼굴에? 커마 해야 된다고? 아. 오, <laughs> 아, 우리 딸내미 좀 이쁘긴 하네. 아하. 자, 그러면은 우리 기상이 한번 숙제 한번 싹 돌아볼까? 응애 기상이 버스 태워주신 우리 이모 삼촌 누님들 형님들. 어? 아니 이게 무슨 죽었어? 아니 얼마나 센 거야 워베인? 오, 잠깐만, 이 사람 뭐야? 무슨 배마지? 어떤 배만지 좀 봐야겠는걸? 당신 무슨 집을 지었는가? 뭐야 잠깐만, 아니 생각지 못한 각인인데? 그냥 평범한 집의 오이배마? 배마도 은근히 세팅 겁나 많다고요? 근데 내가 봤을 땐 배마가 지금 현존 그 어떤 직업보다 세팅법이 많지 않나? 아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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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 뭐해 뭐해, 왜 깔라 그래? 아니 수코 행동 낚시였는데? 진짜 뒤진다 진짜. 아 카드 안 주냐. 야 먹은 김에 <clears throat> 이것도 좀 줘. 서비스 좋구요. <clears throat> 응애 버스 태워줘 벅벅. 응애. 야 기상이 4명들 응애라고 외치면서 가자. 어? 저기요? 오 잠깐만. 어? 여기서 시정을 쓰면 어? 나 잠깐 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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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기. 괜찮아 빡숙이야. 나만 아니면 돼. 아씨 야 이 개. 야! 야! 오! 아, 인파 이 새끼 너 일부러 그래. 야! 인파야! 너 일부러 그랬지? 너 일부러 죽이려고 저거. 예.
어? 아드각인서. 아니 근데 아드각인서 왜 이렇게 비싸? 기상이들이 아드3이 거의 뭐 반강제야?
이상이 아드써요.
아! 아니 하나? 하나? 아니 잠깐, 원래 하나 부족한 거야 이거? 아 그래? 아 존나 꼴받네 게임 진짜. 잠시만 눌러볼까? 황금 반쭈 나오면 사고 난다 진짜. 하필 89 물렸네 개 같은 거. 아니 89에 물리네 이게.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. 야 붙어서 기분은 <laughs> 좋은데 이게 뭔가 애매하네. 야 7.43이면 한 번 정도 붙여볼 만한데 한 10번만 더 해볼까? 근데 이게 장기백 받던 애인데 좀 요번에도 좀 편하게 가주면 안 되나? 아니 잠깐 벌써 21%야. 하나 미쳐버리겠네. 기상 찍먹 아니었냐고요? 아니 기상이가 좀 이뻐.
14에서 15가 저렇게 안 갔나?
간다. 10% 충분히 높은 확률. 얘 너무 안 붙는다 진짜. 기상아. 그렇지 마. 할 수 있으면서 안 한다니까 얘가. 하나 더 붙이면은. 아니 <laughs> 아니 뭐야. 오 씨발 잠깐만. 오 뭐야 뭐가 날라. 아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 한번 가볼까.
아니야.
야 기상아, 너 진짜 인간적으로. 기상아, 너 왜 이렇게 못 붙여? 어? 오? 응애 도화가, 아 도화가란다. 응애 기상아가. 아 누구야? 줘 내놔. 우마이. 별딜 되시나요? 별딜 안 되면 제가 함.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 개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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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. 오, <laughs> 우박딜 맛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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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 빡숙이야. 어? 야미. <laughs> 빡숙 데스네. 어? 빡숙 데스네. 잠깐만. 아니 씨발 잠깐 뭐야. 무력화 다 된 상황에서 왜 아무튼 good. 아니 얘들아 나 6,000골 전재산 다 털었다. 그럴 거. 그러면은 이거를 만들고. 어? 아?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. 피해 건슬리거니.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나 이 새끼.
아니, 나는.
많이 익숙한 장면이라서 뭐라 말하기가 좀 그렇긴 하네.